봄부터 가을까지 해외 골프 여행지로 가장 인기 있는 곳 중 하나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에서도 청도 골프에 대한 인기가 정말 높은 편인데요. 청도 골프의 장점은 첫째, 비행시간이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로 이동시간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적다. 둘째, 골프장 및 숙소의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다. 셋째, 골프뿐만 아니라 라운딩 후 관광 상품 또한 매력적이다. 넷째, 상품 퀄리티 대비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다. 다섯째, 아침에 인천을 출발하여 저녁에 돌아오는 항공 패턴으로 매일 십팔 홀 라운딩이 가능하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력이 너무너무 많은 상품인데요. 지금부터 중국 청도의 골프장과 숙소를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중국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정도에 청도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바로 이동을 해서 라운딩하는 첫 번째 골프장은 청도 내 일 등 골프장으로 불리우는 천태씨씨입니다. 골프장 도착 후 출출하기 때문에 우선 점심 식사를 먼저 하시면 되고요. 천태씨씨에는 한식, 일식, 양식, 이태리 식당이 있는데요. 저는 한식으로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중국 특유의 향신료 맛은 전혀 없었고요. 한국에서 먹는 것처럼 너무너무 맛있네요. 천태씨씨는 고지대에 위치한 산악형 골프장이에요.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느낌의 골프장이죠. 골프장 조경도 너무 아름답고요. 티박스부터 페어웨이, 그린 관리가 매우 훌륭합니다. 그 중에서도 그린 관리는 정말 예술이네요. 이래서 사람들이 천태씨씨를 명문 골프장으로 부르는 것 같아요. 코스도 너무너무 재밌어서 골프 칠맛 납니다. 이번 투어 일정에서 숙박하는 곳은 오 성급 그랜드 머큐어 호텔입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축 호텔로 상당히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호텔이에요. 그랜드 머큐어 호텔은 전객실이 ocean view로 되어 있어서 창문을 열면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호텔에서 골프장까지 이동거리가 상당히 짧다는 장점이 있어요. 멀리 해외까지 와서 이동하는 데 시간이 길면 상당히 힘들고 지치잖아요. 그런데 그랜드 머큐어 호텔에서는 영해 씨씨까지는 오 분, 화산 씨씨까지는 약 십오 분, 천태 씨씨까지는 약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이동거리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적다. 그래서 고객 만족도가 매우 매우 높은 호텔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텔 조식 메뉴도 매우 다양하고 맛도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식사에 대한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날 라운딩하는 골프장은 화산씨씨입니다. 천태씨씨, 영해씨씨보다 다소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는데요. 천태와 영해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지 화산씨씨가 결코 급이 떨어지는 골프장은 아니에요. 평지형 골프장임에도 불구하고 골프장이 상당히 재밌습니다. 어느 홀 하나 평범한 홀이 없어요. 해저드, 벙커, 나무 등이 적재적소에 있어서 라운딩의 재미를 극대화시켜주고요. 골프장 컨디션은 천태씨씨보다는 다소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그 외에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너무너무 많은 화산씨씨입니다. 중국 청도까지 왔는데 양꼬치인 칭따오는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랜드 머큐 호텔에서 차량으로 약 오십 분 정도 이동하면 청도 시내가 나오는데요. 그곳에 매우 유명한 양꼬치집이 있습니다. 양꼬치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요. 중국에서 먹는 칭따오 맥주 맛은 정말 일품이네요. 중국에 왔으면 빠질 수 없는 오십이 도 바이주. 향과 맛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이박 삼 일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영해씨씨를 라운딩합니다. 영해씨씨는 평지형 골프장으로 골프장의 시야가 한눈에 보이는 게 너무 멋진 골프장이고요. 영해씨씨 또한 명문 골프장답게 전반적인 코스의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천태씨씨를 일 등으로 쳐주지만 영해씨씨가 좋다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천태씨씨와 영해씨씨는 컨디션은 같이 좋지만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 그만큼 중국 청도에 있는 모든 골프장들이 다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